박영호의 영성시 이백사십사 번째 길벗 김진웅. 길벗 김진웅을 낭독하겠습니다. 길벗 김진웅. 이마에 땀 흘리며 일해서 살아람이 하늘이 사람에게 이르신 으뜸가는 계명. 땀 흘리기 싫어 일 않으면 불안당이라. 좋다는 일자리 버리고 지리산 가까이 시골로 여름질하고 살아오기 어느덧 열한해. 얼굴은 걸리고 두 손은 거칠어졌구나. 톨스토이 바보 이반이 이 땅에 온 건가. 자랑스런 길벗 여름아비 김진웅님. 땅파 샘물 마시고 밭갈아 먹거리 얻으니 임금이 내게 뭐람이란 옛 격앙가가 있다. 입으로만 시골에 가서 농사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 손길 가는 데는 열매 열리고 나달 익누나. 그 발길 닿는 데는 우애 넘치고 평화 방긋. 그 마음엔 자만도 없거니와 비굴도 없어라. 유기농으로 실롱한 적도 있으나 의젓하기만. 자랑스런 길벗 여름아비 김진웅님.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일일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.